안녕하세요. 오늘 드라마입니다. 오늘 리뷰할 드라마는 로맨스와 갈등이 교차하는 그놈은 흑염룡 3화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주연 송강이 주도하는 용성백화점 대규모 리뉴얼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과정, 함께 일하며 점점 가까워지는 주연과 수정 김지원의 관계 변화, 주연이 수정에게 마음을 열어가던 중 뜻밖의 사건으로 인해 실망하는 순간, 일과 감정이 뒤엉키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지나 싶었지만 결국 예상치 못한 갈등이 터지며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과연 주연은 왜 수정에게 실망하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3화의 핵심 장면들을 분석해보겠습니다. 1. 리뉴얼 프로젝트 시작. 주연의 새로운 도전. 이번 화에서는 주연이 용성백화점 리뉴얼 프로젝트를 주도하며 본격적으로 일하는 모습이 부각됩니다. 리뉴얼 프로젝트의 의미. 단순한 백화점 개편이 아니라 주연이 인정받을 기회이자 커리어적으로 중요한 순간. 주연이 그동안 어둠 속에 숨어있던 자신을 세상에 드러낼 계기가 될 수도 있음. 수정과의 협업. 수정 역시 이 프로젝트에 관여하며 주연과 가까워질 기회가 많아짐. 함께 일하면서 이전보다 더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관계로 발전. 주연의 변화. 이전에는 수정을 경계하고 거리를 두려 했지만 일을 하면서 그녀가 생각보다 믿을 만한 사람임을 깨닫게 됨. 서서히 마음을 열어가며 수정에 대한 감정이 변하기 시작함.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깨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2. 주연이 수정에게 마음을 열다 하지만 수정의 어떤 모습이 주연의 마음을 움직였을까? 그녀가 단순한 호기심으로 다가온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를 이해하려 했기 때문. 주연의 장점과 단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는 태도. 업무적으로도 주연을 서포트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모습. 주연의 변화 포인트. 처음에는 단순한 동료라고 생각했지만 주연이 실망한 이유는 무엇일까? 수정이 자신의 신뢰를 깨는 행동을 했거나 주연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수정이 무시했을 가능성. 가능한 몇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해보면 수정이 주연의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말해버렸다. 주연이 감추고 싶었던 과거 혹은 특정한 성향을 수정이 실수로 혹은 의도적으로 누군가에게 말했을 가능성. 수정이 리뉴얼 프로젝트에서 실수를 했거나 주연과 의견 충돌이 생겼다. 업무적인 문제로 인해 주연이 수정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었을 수도 있음. 주연은 프로젝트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수정이 이를 가볍게 여겼다고 오해할 가능성도 있음. 수정이 주연을 의도적으로 시험했다. 수정이 주연의 반응을 보기 위해 장난을 치거나 일부러 특정 행동을 했을 수도 있음. 하지만 주연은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실망했을 가능성. 주연의 반응.
그동안 조금씩 쌓아온 신뢰가 깨지는 느낌을 받고 다시 벽을 세울 수도 있음. 수정에게 거리를 두려 할 가능성이 큼. 이전보다 더 차갑고 냉정한 태도를 보일 수도 있음. 이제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로운 갈림길에 놓이게 됩니다. 4. 무너지는 신뢰. 주연과 수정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의 전개는? 수정은 주연의 실망을 돌이킬 수 있을까? 만약 실수가 있었다면 수정이 이를 어떻게 해결하려 하느냐가 중요해질 것. 주연이 정말로 화가 났다면 그가 다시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수정이 신뢰를 회복하는 과정이 필요함. 주연은 다시 마음을 닫아버릴까? 실망한 채 다시 수정과 거리를 두려 할 가능성이 있음. 하지만 이미 감정적으로 어느 정도 가까워진 상태라 완전히 돌아서긴 어려울 것. 결국 수정이 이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 이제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냉랭한 상태로 돌아갈지 아니면 갈등을 딛고 더 가까워질 계기가 될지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주연과 수정이 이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고 다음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 이상 오늘 드라마였습니다.